안녕하세요. 블루라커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잠시 후 밤 11시부터 VNL 2차전 캐나다전이 펼쳐집니다. 네, 황금 시간대이고요. 생중계는 쿠팡 플레이를 통해 볼 수 있고요. 스포츠 케이블 방송, 유튜브, 네이버 등에서는 중계가 되지 않습니다. 쿠팡 플레이가 쿠팡 와우 유료 회원에게 제공되는 서비스인데요. 지금 한 달 무료 체험이 있습니다. 한 달 무료 체험을 하면 오늘, 내일, 그리고 모레 대표팀 경기 쭉 볼 수 있습니다. 네, 우리 대표팀 지난 1일 1차전 튀르키예전에서 세트스코어 0대3 셧아웃 패배를 당했죠. 2021년 10월 세자르 감독 부임 이후 작년 VNL에서 12전 전패를 당했던 대표팀은 올해 VNL 1차전에서도 패하며 현재 13연패 중입니다. 13연패 기간 중 풀세트까지 간 경기도 없어 승점이 빵점, 네, 빵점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잠시 후 펼쳐지는 캐나다전은 13연패에서 탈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캐나다 전력상으론 우리보다 강하죠. 캐나다 세계 랭킹 16위로 24위인 우리보다 높고요. 지난 2021년 VNL에서는 김연경의 맹활약 속에 풀세트 접전 끝에 그 경기 엄청 명승부였죠. 우리가 이겼지만 작년에는 김연경 대표팀 은퇴하고 0대3 셧아웃 패배를 당했고요. 하지만 대표팀의 13연패 탈출과 시즌 첫승 상대로 캐나다를 꼽는 것은 두 가지 이유에서입니다. 첫째, 상대 차포가 없는 상태입니다. 캐나다의 주전 아포짓으로 튀르키예 리그 터키 항공에서 뛰는 키에라 반 라이크가 개인 사정으로 이번 대회 불참했고요. 또한 작년 VNL에서 우리를 농락했던 195cm의 장신 미들블로커 제니퍼 크로스도 부상으로 빠졌습니다. 캐나다가 반라이크, 크로스, 그레이 삼각 편대가 장점인데 두 명이 없는 상태인 겁니다. 둘째, 경기 일정인데요. 캐나다는 5월 31일 폴란드와 풀세트 경기를 하고 다음 날인 6월 1일 태국과 경기를 하고 그리고 또 다음 날인 오늘 우리와 붙습니다. 반면 우리는 6월 1일 튀르키예전 경기 이후 두 경기 연속 경기인데요. 캐나다가 우리보다 한 경기를 더 했고요. 여기에 캐나다는 지난 경기 후 27시간 만에 한국전을 하고 우리는 지난 경기 후 45시간 후에 캐나다전을 갖는 셈입니다. 거의 하루를 우리가 더 쉰 거고요. VNL 일정이 워낙 빡센데 캐나다전은 우리에게 아주 행운의 일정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캐나다의 주포 알렉사 그레이의 경우 첫 경기 폴란드전에서 무려 37득점을 하며 팀을 하드 캐리했지만 다음 경기 태국전에서 체력 부담을 여실히 보여주며 10득점에 그쳤고 팀도 태국에 0대3 셧아웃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날 태국은 그레이의 목적타 서브를 집중시키며 체력을 갉아먹는 작전으로 나왔는데요. 우리도 오늘 마찬가지로 그레이의 목적타를 계속, 계속, 계속 때려야 합니다. 이런 두 가지 이유로 캐나다는 우리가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만약 캐나다 전에서도 오늘 승리 내지는 승점을 따지 못한다면 정말 올 시즌도 암울한 VNL이 될 것 같습니다. 1주차 다음 경기가 미국과 태국이니까요. 만약 오늘 캐나다를 잡지 못한다면 VNL 16연패로 2주차를 맞이할 공산이 큽니다. 과연 캐나다 전에서 한 세트를 딸 수 있을지, 아니면 두 세트를 따며 승점을 가져올 수 있을지, 아니면 첫 승을 가져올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설마 또다시 한 세트도 따지 못하고 셧아웃 패배를 당하는 건 아니겠죠? 네, 그렇지 않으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캐나다전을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블루라커룸이었습니다.